ISTJ 손택스 소득세법 2016년 전세 계약하지 말고 집 살걸. 세금을 잘 몰라서요. 대화를 몰래 녹음하고 있었던 민원인. 선생님, 그런 게 아니고요. 다음 생엔 다른 삶을 살아보는 것도 좋을 듯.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세무서에서 일을 하고 있는 13년차 세무공무원이며 부동산 세금 이야기 책을 쓴 이조사관입니다. 이번에 출간한 부동산 세금 이야기는 세법 지식 나열책이 아닌 우리들 삶의 이야기로 부동산 세금을 풀어나갔습니다. 많은 분들이 세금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먼저 거부감이나 부담감이 드는 것이 사실이잖아요. 하지만 죽음과 세금은 피할 수 없다고 하죠. 복잡하고 어렵게만 느껴졌던 세금이 한 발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자 쓴 책입니다. 부록으로 부동산 세금인 취득세, 양도세, 종부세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했습니다. 세법이 매년 개정이 되지만 큰 틀의 세법은 바뀌지 않아요. 한두 번 정도 부록을 읽어본다면 세법을 잘 몰라서요 라는 말씀은 안 하실 거예요. 세법을 몰라서 세금을 더 많이 내는 납세자분들을 참 많이 만나게 돼요. 민원인들 각자 사연이 있고 깊은 애환을 갖고 계시지만 보통은 세법을 모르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십니다. 양도세 비과세인 줄 알고 주택을 매도하였는데 과세인 경우이거나 부동산 정책이 발표되어 한 달 내에 양도세 중과가 한시적으로 배제되는데도 개정 소식을 모르고 주택 매도 잔금을 받고 중과세율 적용받는 분들도 있으세요. 세법을 확인했더라면 억울한 일이 생기지 않았을 텐데 하는 마음에 너무나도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그동안의 세금 관련 도서는 읽기 전에 심호흡 한번 크게 하고 진짜 공부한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시작해야 책을 펼 수 있잖아요. 저도 그런 경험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세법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는 생각에서 실제 사례와 비슷한 이야기들로 스토리 형식으로 책을 썼습니다. 부동산 세금 이야기 책 내용이 가볍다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이 책은 세금 관련 도서를 끝까지 읽었다는 성취감과 경험을 독자분들께 선물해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출발했습니다.
나아가 이 경험이 아, 세금이란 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구나 라는 계기가 되기를 바랬거든요. 저는 책이 무조건 어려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책마다 그 목적이 있고 성격에 맞게 쓰여진다면 그것이 바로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총 6편의 스토리가 소개되는데요. 1편은 어려운 환경에서도 부동산 투자를 이어가는 젊은 청춘들의 이야기로 20, 30대의 청춘 남녀가 부동산과 세금에 대한 관심과 정보로 서로 의지하며 삶의 역경을 이겨내는 이야기를 그려냈습니다. 2편은 육아하며 일하는 40대 워킹맘이 아이를 좋은 환경에서 키우기 위해 일하는 틈틈이 부동산 투자를 공부하는 스토리로 갈아타게 하려는데 세금 문제에 봉착하게 되고 이를 해결해 나가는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2편이 공부해가는 부모의 이야기라면 3편은 해박한 부동산 지식과 다양한 경험으로 부를 일군 부모와 이를 대물림받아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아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반면에 4편에서는 자식을 위한 마음이 너무 앞서 부동산 공부를 하지 않고 주택 매매를 했다가 세금 폭탄을 맞은 부모의 이야기가 그려지는데요. 한국 사회는 돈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꺼리고 가정에서도 아이들에게 경제교육을 잘 시키지 않는 편이잖아요. 가정에서 알려주는 경제교육이라는 게 특별히 대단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돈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쓰는지를 알려주면 훗날 아이들은 스스로 돈을 다룰 수 있게 되는데 그렇지 않은 부모가 많은 편이죠. 부모의 경제교육이 자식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를 3편과 4편을 통해 소개드리고 싶었어요. 4편까지가 청년에서 중년층의 이야기라면 마지막으로 준비된 5편과 6편은 장년층과 노년층을 위한 스토리가 전개됩니다. 이들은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경제력이 있는 세대인 만큼 더더욱 부동산과 세금에 대한 숙지의 중요성이 높은데요. 5편에서는 경제적 자유를 이룬 50대 형과 그를 따르는 아우의 이야기를, 6편은 노년의 지방 아파트를 샀다가 부동산 정책에 대응 못해 종부세 중과 대상이 된 60대 이야기가 그려집니다. 1편에서 6편까지 이 모든 스토리들은 서로 조금씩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이야기가 풀어지는데요. 이렇듯 다양한 이야기가 준비된 이유는 20대에서 60대 이상까지 모든 연령층이 결코 부동산과 세금에서 자유로울 수 없음을 알려드리고자 사례와 함께 소개드렸습니다. 부동산 정책이 나올 때마다 세법이 개정되어 납세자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근무하는 세무공무원, 세무사분들도 많이 힘들었던 시기였습니다. 2021년 3월 국세청 행안부에서 출간한 주택과 세금 도서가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주택과 세금 문제에 관심이 많고 세금 공부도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는 의미거든요.
남들이 공부하는 것을 따라서 조급하게 시작하는 것은 물론 좋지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손 놓고 있다 보면 우리만 손해보는 것이 또 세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독자 여러분들이 세금에 대해서 잘 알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세금 공부를 하는 것은 많이 힘들지도 몰라요. 그러한 분들에게 부동산 세금 이야기가 좋은 길잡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384 기동대?
어, 어,
그것도 세금 막 징수하러 다니시는 근데 그런 분들이 진짜 계세요, 세무서에?
네, 체납, 네, 네. 아, 있어요.
어.
아,
아, 번호판 있는 사람은 봤는데,
이렇게 집에
아,
자동차 번호판.
아, 그거는 이제 지방세고, 저희도 이제 국세 체납하는 무한추적팀이라고 있어요.
응. 어.
가서 집에 가서 이렇게, 네, 다 해요.
진짜 이제
아, 빨간 딱지.
그것도 있고, 저희 봉해놔요. 못 건드리게. 네, 그렇게 막 와인바에도 막 이렇게 봉해놔요.
아,
아, 그거 만약에 뜯으면 어떡해요?
그러면 이제, 네, 처벌 경찰 이제 한테 가야 되는 거죠.
세금
네, 네, 그런 거.
아, 어,
아, 진짜 있구나.
네, 있어요.
그게 384 기동대.
아, 아.
처음 책을 집필하기에 앞서 세무공무원이 세금을 주제로 책을 써도 되는 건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제 이야기가 국세청을 대표한다거나 혹은 제 부족한 글 표현으로 세법 적용에 오해가 생기지 않을까 조심스럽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세법을 몰라서 힘들어하시는 민원인분들을 매일 만나면서 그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기를 바라며 책을 집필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책을 쓰면 인생이 달라진다거나 부를 얻는다는 게 아니라 그로 인해 저 자신이 성장하게 되더라고요. 그동안 읽었던 수많은 책들로 성장했다고 생각했는데 책을 직접 써보니 그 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성장을 했고 또 큰 성취감도 느꼈습니다. 만약에 책을 써보고 싶은데 시작하기 두려운 분이 계신다면 꼭 도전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세금이라는 게 처음부터 많은 걸 알려고 하면 방대한 양에 압도되어 시작도 못하게 됩니다. 용어도 생소하고 한글로 써져 있는데 뭐라고 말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하지만 가벼운 마음으로 우리의 자산을 지키기 위해 기본적인 걸 알아간다고 생각하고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세금에 대해 알아야 세무 전문가에게 본인 상황을 정확하게 설명하고 상담 내용도 이해할 수 있거든요. 이제는 재테크가 필수인 사회에서 세금 공부 꼭 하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